지난달 이십육 일 유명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온 구속 후기 쓰겠습니다라는 제목의 글입니다. 작성자는 지난 팔월 춘천 칼부림 예고글을 올렸다가 법원의 선처로 일 심에서 징역 팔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고 석방된 이십 대 남성. 이 남성은 구치소에 수감됐을 당시 상황을 마치 무용담처럼 적었습니다. 흉기난동 예고글로 들어왔다고 하니 재소자들 사이에서 인기남이 됐다는 겁니다. 또 반성문 여섯 장 정도 쓰고 집행유예로 나왔다며 구치소에 강력범죄로 수감된 이십 대 남성들은 다 성범죄로 들어왔는데 다른 사람들도 여자를 조심해야 한다고도 적었습니다. 항소기한을 이틀 앞두고 이 글을 본 검찰은 곧바로 항소했습니다. 항소 이유서에도 이 구속 후기가 적시됐습니다. 춘천지검은 흉기 난동 예고로 경찰관 이십여 명이 출동하는 등 경찰력 낭비를 초래한 것은 물론 석방된 뒤에도 교도소 인기남이라는 글을 올려 공권력을 조롱해 더욱 중한 형이 선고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.